어, 어. 네, 오늘 사랑제일교회에서 있었던 우리 이천이십 성령대폭발 컨퍼런스 우리 집회를 마치고 내려가는 중에 우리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. 여기는 선산휴게소, 우리 경남 동부, 우리 창원, 마산, 양산 또 내려가는 길에 우리 또 대구에 계시는 분들 좀 몇 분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네, 팔월 십오일 집회 위해서 우리가 정말 총력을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은혜 받은 이 마음을 또 성령 세례 또 은혜 받은 마음으로 이제 우리 삶의 터전에 가서 함께 이 대한민국 예수한국 복음통을 위해서 함께 애쓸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팔일오 광복티비를 통해서 어, 삼 일 동안 여러분들에게 예, 컨퍼런스 우리 영상 보여드렸고요. 또 다음 기회가 되면 또 좋은 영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